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황태채와 더덕 고구마로 정말 맛있는 요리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요리를 먹으니 내 장기들이 편안해서 주인님 좋은 음식 몸에 넣어줘서 고맙다고 장기들이 춤을 추는 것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어, 설날에 기름진 음식으로 어, 몸이 산성화 되신 몸을 어, 이 요리를 드신다면 깨끗이 정화되고 해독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꼭 해서 드셔서 내장지방도 쭉 빼시고요. 산성화된 몸도 해독시켜주세요. 황태채 볶음을 하려고 하는데 고구마 젤리 스틱을 같이 넣고 할 겁니다. 이 고구마 젤리 스틱이 지난번 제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정도 크기가 되는데, 아, 이것을 제가 아주 이렇게 얇게 썰었습니다. 더덕하고 비슷한 크기로 하느냐고 이것을 이렇게 얇게 썰어줬습니다. 어, 고구마 이거 스틱 만들어 보신 분들 고구마 껍질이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지 않았나요? 고구마 껍질에는 정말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데 고구마 껍질을 우리는 다 버리고 먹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먹으면 고구마 껍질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을 딱 잘라주면 한 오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굵기는 한 뭐 적당하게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먹기 좋게 황태하고 비슷하게 썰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다 썰어 놨습니다. 이게 백이십 그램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황태는, 어, 이렇게 막 낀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것을 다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잘라놨습니다. 아, 그리고 더덕을 넣을 건데 더덕은 백 그램이에요. 얘를 먼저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굳이 막 굉장히 얇게 썰어줘야 된다 그런 건 없고요. 이렇게 썰어준 다음에 얘를 소금물에 담가 둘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물을 적당하게 넣고 물 한 컵 정도 되겠네요. 어, 소금 많이 넣지 말고요. 한 두 티스푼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녹인 다음에 얘를 담가주세요. 어, 이거 황태도 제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다 잘랐고요. 아, 여기에다가 제가 끓는 물을 부을 겁니다. 펄펄 끓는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오래 담궈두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끓는 물로 담궈준 다음에 바로 체에 받쳐주세요. 더덕이 잘 절여진 것 같습니다. 이때 얘도, 어, 체에 받쳐줄게요.
꼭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저는 빨리 하게 물기를 이렇게 좀 닦아줄게요. 톡톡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밀어줘도 돼요. 밀대로 미는 것처럼 얇게 썰어서 잘 밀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양념이 잘 배서 좋거든요. 이렇게 결이 생겨서 이 속으로 양념이 잘 뱄니다. 먼저 청양고추를 잘게 썰어 줄게요. 조금 매운맛이 있어야 맛있더라고요. 마늘 여섯 개도 편슬기 해주세요. 간장 한 수저, 굴소스 한 수저, 매실청 두 수저입니다. 미양 두 수저입니다. 물 소주컵으로 한 수저입니다. 고추장 수북히 한 수저입니다. 고운 고춧가루 한 수저입니다. 이렇게 잘 섞어준 다음에 시작해 볼게요. 기름 두 수저 넣습니다. 냄비 위에까지 기름이 잘 묻도록 이렇게 돌려주세요. 청양고추와 마늘을 넣고 먼저 볶아줄게요. 불은 중불로 줄여주세요. 중약불로요. 타면 안 되니까요. 황태를 넣고 볶아줄게요. 타지 않게 중불보다 조금 약한 불에서 볶아주세요. 참기름을 조금 넣어줄게요. 이때 더덕도 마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봐서 이 황태가 약간 오그라들었다 싶으면 그때 이제 고구마를 넣고 양념장을 부어주면 됩니다. 타지 않게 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더덕도 아까 방망이로 이렇게 눌러줬잖아요. 그래서 이 황태의 향이 더덕과 어우러지면서 황태도 더 맛있어지고 더덕도 더 맛있어집니다. 이제 황태가 이렇게 조금씩 오그라들었어요. 이때 고구마를 넣고 볶아주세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되면 그냥 고구마 넣고 바로 양념장 부어주면 됩니다. 이때는 불을 세게 해주세요. 후추를 좀 넣어주고요. 불을 끄고 올리고당을 하나, 둘, 셋. 냄비가 충분히 달궈졌기 때문에 더 이상 볶지 않아도 됩니다. 불을 켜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파를, 파란 부분을 이렇게 좀 썰어서 넣어주세요. 저는 말린 파가 있어서 말린 파를 넣어줄 겁니다. 생파 넣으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깨를 충분히 넣어주세요. 세 스푼 넣어볼게요. 참기름도 좀만 넣어주세요. 자, 이제 다 된 겁니다. 제가 이제 이게 좀 식으면 맛을 볼게요.
제가 맛을 볼게요. 먼저 고구마하고요, 더덕, 황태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 더덕의 아삭함과 황태의 그 향과 더덕의 향이 어우러지면서 정말 너무너무 식감도 좋았고요. 그리고 고구마의 쫀득함과 말랑말랑하면서 그 달콤함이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지면서 정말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먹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 장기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주인님 나한테 이렇게 좋은 음식을 보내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어, 명절에는 특히 설날에는 떡국을 먹기 때문에 정말 탄수화물 폭탄을 먹게 되는 거잖아요. 어, 조금 먹는다 해도 떡국은 정말 이게 막 응축돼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 폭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먹지 않는다고 노력을 해도 어, 내장 지방이 조금씩들은 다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몸이 산성화되고 어, 명절 지내고 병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laughs> 어, 운동 꼭 하시고요. 어, 이렇게 좋은 요리 해 드시면 산성화된 몸도 해독시켜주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 요리해서 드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리고요. 어, 고구마 말랭이도 제 영상에 있으니까 꼭 해서 어, 처음에는 말랭이로 먹게 돼요. 이렇게 젤리처럼 맛있고 이러기 때문에 먹게 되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게 먹으면 많이 먹게 되니까 제가 스스로 자제를 해서 요리하는데 넣어 먹게 되고 밥하는데 죽 쓰는데 정말 요리하는데 넣어 먹으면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서 몸이 건강해짐을 느끼게 되니까 저는 일 년에 십 킬로그램 고구마를 꼭 먹습니다. 꼭 고구마 말랭이 제 영상 보시고 꼭 말려서 해놓고 간식으로도 드시, 드시고요. 하루에 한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드, 드시면 어, 다이어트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어떠한 성인병도 내 몸에 오지 않고 어, 대장암이 있으신 분들은 더 이상 암도 증식되지 않는다고 하니 고구마 말랭이 꼭 해서 드시고요. 더덕도 겨울에 드시면 산삼보다 좋다고 하니까 겨울 동안 더덕 좀 많이 드시고요. 어, 그리고 황태는 사계절 드실 수 있으니까 오징어 진미채보다는 어, 이 더덕을 더 많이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요리로 찾아뵐게요.